부천역 초역세권 현장의 거실입니다. 폭은 삼 점 팔 미터나 되고요. 시스템 에어컨에 공기순환기까지 기본 옵션. 분양가는 사억 초반이고요. 입주금 사천에서 오천이면 이렇게 이쁜 주방이 내꺼. 라인 조명이 엄청 이쁘게 시공되어 있는데요. 이 정도 이쁘면은 옵션이라 해도 되겠죠? 안방도 러블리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에 정남향 창까지 Good! 우리 집에서 도보 삼 분에서 사 분이면 특급열차, 급행열차가 정차하는 일 호선 부천역을 이용 가능합니다. 대형마트에 쇼핑, 병원까지. 부천역 인프라 좋은 건 다들 아시죠? 부천역 인프라가 바로 우리 집 인프라입니다. 반갑습니다. 하마티비의 두꺼비 팀장입니다. 직구하시죠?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한계동 십오 층 사십팔 세대 도심형 아파트입니다. 역세권 현장이라 주차 걱정 많으시죠? 저희 아파트는 지상 삼 층부터 지하 이 층까지 주차는 백십 퍼센트니까요. 주차 편안하게 하시고 두꺼비와 함께 집 보러 가실게요. 어서 가요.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자, 전실부터 보도록 하실게요. 먼저 바닥 한번 비춰주시고요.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도 같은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요. 저희 신발장은 이렇게 사 단으로 길게 시공되어 있고요. 가운데 신발장 두 개가 거울로 되어 있어가지고 나가실 때 옷매무새 보시면 되시겠죠. 밑에는 띄움 시공 아주 높게 잘 되어 있고요. 라이트까지 잘 이쁘게 들어옵니다. 저희 집 중문은 이렇게 불투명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예요. 아, 빼먹었다. 일괄 소등 버튼.
네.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바로 제 옆에 주방이 있고 바로 여기 안방이 있는데요. 그 전에 여기 봐봐요.
어, 되게 특이한데요. 라인 조명이 바로 이렇게 들어가는 건?
네. 이렇게 전식으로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오.
어우, 좀 몽환적이지 않아?
아, <laughs> 라인 조명.
<laughs> 자, 라인 조명 아주 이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안방 보실 건데 여기 공간 남죠?
아, 이쪽에.
예, 요 공간에다가 테이블이나 뭐 가족사진 같은 거 걸어놓으면 좋으시겠죠? 자, 안방 보러 가실게요. 자, 안방인데요. 여기가 지금 거실하고 안방이 정남향이거든요. 어, 채광 아주 잘 들어오네요.
어, 아, 어쩐지. 네, 채광 좋은데요?
예, 밝게 잘 들어오고, 제가 사이즈를 재보니까요, 요 폭이 삼 미터 사십이 조금 넘고요. 지금 요 폭은 삼 미터 십 정도 돼요.
어, 와, 진짜 잘 나왔네요, 사이즈가.
음, 사이즈 괜찮죠? 지금 디피가 지금 침대가 큰 게 디피되어 있는데 침대 놓으시고 화장대나 티비 같은 거 놓으셔도 공간 남을 것 같아요. 뭐 옷장까지 옆에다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안방에 엘지 휘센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고 아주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은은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부부욕실 있으니까 부부욕실 보고 갈게요.
자, 안방 부부 욕실인데요. 어우, 문 색깔 너무 이쁘다.
어, 그러게요. 이게 좀 진하지도 않고 은은하니 좋네요.
예. 아, 뭐, 무슨 색깔이라 그럴까 이거를?
약간 그레이가 들어간 하늘색 같은데.
예, 좀 연한 그레이.
네.
이따가 하늘색이 좀 큰 것 같아. 자, 바닥 미끄럼방지 타일 잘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 이렇게 베이지색 포세린 타일로 아주 은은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 거울하고 거울 수납장, 세면대, 여기 양변기까지. 어? 근데 일반 수전이 없네?
아, 위쪽에 있어요.
아, 이쪽에 있구나.
네.
없을 리가 없지. 여기 일반 수전하고 코너 선반까지 있어가지고 여기 샤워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안방 보셨고요. 바로 앞에 주방 있네요. 주방 볼게요.
<laughs> 오. 아, 여기는 조명에 되게 힘을 많이 준 것 같은데요?
조명 너무 이쁘죠?
네.
여기 주방도 이렇게 라인 조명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아주 좋아요. 지금 오늘 현장 부천역 도보 삼 분 거리 초역세권 현장이에요. 근데 분양가가 사억 초반대야.
어, 초역세권인데 사억 초반.
그것도 극초반.
어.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이쪽 먼저 보시면요, 위에 냉장고 자리죠?
네.
여기다가 묵은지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우, 핫핑크야.
어, 핑크예요. 여기선 잘 안 보여서.
예, 지금 수납장 천장 보시면은 이렇게 핫핑크로 이쁘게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냉장고 양문형으로 두 대까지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십일자형 주방인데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에 이렇게 삼 구 전기 쿡탑까지 시공되어 있고요. 파세코 제품으로 이렇게 좀 개방된 후드로 잘 시공되어 있어요. 여기서 식사 드시면 네 분이 넉넉하게 식사 드시고 뭐 다섯 분까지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주방은 싱크볼도 아주 넓고요. 깊게 시공되어 있어서 설거지나 뭐 과일 같은 거 닦으실 때 물튀김 없으시겠죠. 거위목 수전 잘 시공되어 있고요. 자, 상부장은 연한 핑크색으로 이렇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하부장도 어우, 신혼부부가 좋아하겠다. 하부장은 에메랄드 빛으로 아주 이쁘게 잘 시공되어 있어요. 벽면도 이렇게 타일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 어우, 주방 요 간격도 넓어가지고 여기서 뭐 설거지하고 여기서 막 조리하면 되겠다, 둘이서. 딱 신혼부부 필이야. 자, 주방은 이만 보도록 하고요. 바로 앞에 거실 있네요. 와, 역세권 현장이 이렇게 거실 넓기 쉽지 않은데 거실 사이즈 괜찮죠?
어. 야. 네.
자, 사이즈 재고 올게요. 제가 거실 사이즈를 재봤는데 지금 이 폭이 삼 미터 팔십 나와요.
오, 진짜 길게 나왔네요.
예, 보기에만 큰 게 아니라 거실 사이즈 아주 훌륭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천장 한번 비춰주시고요. 천장 보시면은 다운라이트가 몇 개니?
와, 다운라이트에 여기 라인 조명까지.
여기 천장에 대형 엘지 휘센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고, 여기 공기순환기, 뭐 공기청정기 따로 구입 안 하셔도 되겠죠.
아, 네.
자, 여기가 소파월 자리인데요. 지금 삼 인용 소파에 스탠드 조명을 달았는데요. 사 인용 소파까지 놓으셔도 공간 괜찮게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여기가 아트 월 자리인데, 어우, 고급 마블 타일 잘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다가 티비 큰 거 놓으셔도 이 삼 점 팔 미터 되는 간격이 넓어가지고 티비 시청하시는데 불편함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거실은 이만 보도록 하고, 지금 이 번 방하고 메인 욕실 안방이 남았는데요. 그거 보시기 전에, 어우, 난 라인 조명 벽면까지 이렇게 시공된 건 처음 봐.
어. 그러니까요. 라인 조명이 이렇게 벽까지 내려오는 거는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우, 럭셔리해요. 자, 이 번 방 보도록 하실게요. 자, 여기는 이 번 방인데요. 제가 사이즈를 재보니까 이 미터 오십에 이 미터 오십, 정사각형 뚱뚱한 구조예요. 여기다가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고 이쪽에다가 뭐 행거 같은 거 옷 놓을 수 있는 거 놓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번 방에는 이렇게 베란다도 있습니다. 어, 채광 눈부신 거 봐.
오, 채광. <laughs>
<laughs> 자, 여기다가 세탁기 놓으면 딱 사이즈겠죠?
아, 진짜 딱 세탁기 자리네요, 여긴.
예, 이 번 방 베란다는 세탁기 놓으시고 건조기 놓으셔도 되고, 세탁기 놓으시고 여기다가 자연 건조 있잖아요. 건조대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이겠죠. 오, 보일러가 높게 설-, 시공돼 있어가지고 밑에다가 물건 같은 거 비치하시기 좋으시겠네. 자, 쓸모있는 베란다입니다. 자, 이 번 방 보셨으니까 메인 욕실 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도 아까 부부 욕실이랑 같은 디자인으로 잘 시공되어 있네요. 지금 바닥 보시면은 미끄럼 방지 타일 잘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도 무광 포세린 타일로 엄청 고급스러워요. 은은하고요. 자, 해바라기 수전, 일반 수전, 그리고 여기 일반 선반 있고요. 대형 거울 수납장에 젠스타일 선반, 여기는 세면대, 양변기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또 깨알같이 코너 선반까지 있네요. Good. 자, 메인 욕실 보셨고요. 이제 여기 삼 번 방 남았네요. 삼 번 방 보러 가실게요. 자, 여기가 삼 번 방인데 사이즈 괜찮게 잘 나왔어요. 지금 삼 번 방이 이 번 방보다 사이즈가 크고요.
어,
제가 사이즈를 재보니까 지금 요 폭 있죠?
네.
요 폭이 이 미터 사십칠 나오고요. 그리고 요 폭 있죠? 요 폭은 지금 삼 미터 팔 나와요.
어, 아, 괜찮게 나왔는데요?
뭐 요, 요 정도 사이즈면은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고 장 하나 놓을 수 있겠죠.
네.
학생 쓰기 딱 좋은 방이고요. 지금 이쪽은 정남향, 이쪽은 지금 서향이에요.
어, 이게 그냥 픽스창이 아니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환기시킬 수 있는 창이잖아요.
네.
양쪽 문 열어놓으면 냄새 금방 빠질 것 같습니다. 남향이어서 채광 좋을 거고, 또 이쪽에 창이 나 있어가지고 책상 같은 거 놓으시면은 뭐 오후 늦게까지 해 잘 들어오겠죠. 자, 여기 삼 번 방은 아주 good이네요. 자, 이렇게 오늘 현장 모든 공간을 두꺼비와 다 보셨습니다. 오늘 현장 부천역 초역세권 도보 삼 분 거리에 있는 현장인데요. 분양가가 너무 착해요. 분양가는 사억 초반부터.
오, 네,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진짜.
괜찮죠? 분양가만 착한 게 아니라 입주금도 착해.
어, 입주금은 얼마예요?
입주금 사천에서 오천 정도면 입주가 가능하세요. 근데 추가로 대출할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요 매물번호 있죠?
아.
매물번호 보시고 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은 두꺼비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하마티비의 두꺼비 팀장이었습니다. 안녕.